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63편 1절에서 11절의 말씀입니다. 시편 63편 1절에서 끝절까지의 말씀 찾으셨으면 교독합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곤핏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려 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아나이다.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이러므로 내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인하여 내 손을 들리라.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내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내 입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하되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밤중에 주를 묵상할 때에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음이라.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거이 부르리이다.
나의 영혼이 주를 가까이 따르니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거니와
나의 영혼을 찾아 멸하라 하는 저희는 땅 깊은 곳에 들어가며
칼의 세력에 붙임 바 되어 사람이 망하리라.
왕은 하나님을 즐거워하리니 주로 맹세한 자마다 자랑할 것이나 거짓말하는 자의 입은 막히리로다. 아멘. 이 말씀으로 주를 앙모하는 자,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다윗이 형편상, 다윗의 형편을 우리가 생각해 볼 때 다윗은 비록 영광스러운 왕이란 명분을 가지고 있지만은 또 그와 같이 많은 고난을 받은 사람은 또 많지를 않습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평범한 사람이 고난이 없는 것 같아요. 다윗은 참 많은 고난을 받았어요. 사울 왕한테 어려움 당하다가 또 아들이 배반해가지고 또 어려움을 당하고, 그래서 다윗을 놓고 볼 때에 그는 비록 왕이지만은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보지 아니하고서는 살 수가 없는 것들, 숨막히는 순간순간들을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이겨나갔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도 신앙생활하면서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을 닥치고 환난 또는 고통을 당할지라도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하나님이 있다라면 그것은 축복입니다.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데 바라볼 수 있는 하나님도 없고 아무도 없다면 그건 절망입니다.
그래서 미국하고 월남 전쟁 때에 전쟁이 끝나고 나서 월남의 전쟁 포로로 됐던 사람들이 미국으로 돌아갑니다. 그런데 돌아가서 그 결과를 봤더니 전쟁 포로로 있으면서 비인간적인 학대를 받은 이 전쟁 포로들이 거의 정신질환을 앓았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공포 속에서 이제 살았기 때문에. 그런데 그런 상황 속에서도 정신질환을 앓지 않는 군인들이 역시 있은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추적해서 조사해 본 결과 그들이 그 악렬한 학대를 받으면서 살아남을 수 있고 정신이 올똘똘 할 수 있었던 원인이 바로 평소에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외워뒀던 것들을, 그것을 외우면서 또 동료들이 서로 자기 외운 말씀을 서로 교환하면서 그래서 그 말씀으로 그들이 뻗친 거예요. 그래서 비인간적인 학대를 받았지만은 하나님이 없는 군인들은 정신질환을 앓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 군인들은 미국으로 돌아가서도 평안한 삶을 살았다라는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라는 것, 바로 내가 앙망할 수 있는 하나님이 있다라는 것, 이것은 굉장히 큰 축복이다라는 겁니다. 바라볼 수 있는 하나님도 없는 사람은 정말 저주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아들 배반으로 인해서 쫓겨다니면서도 그는 하나님을 바라봤기 때문에 하나님의 위로와 축복과 회복을 받을 수 있었던 모습을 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앙망하는 자, 주를 앙망하는 자, 그 첫째가 주의 인자하심을 입는다라는 겁니다. 1절에서 3절의 말씀인데 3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다. 지금 주의 인자가 있다면 내 생명 같은 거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므로 내가 어려움과 역경 속에 있을지라도 주를 찬송하리다. 굉장히 중요한 고백입니다. 사람들은 기분이 좋으면 콧노래를 흥얼흥얼거리는데 기분이 나쁘게 되면 신앙이 뭐고 다 없어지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다윗은 가장 악렬한 환경 속에서 누구를 찬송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다윗이 한테서 배워야 될 신앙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있기 때문에.
내가 악한 환경 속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인자가 있으므로 내가 살고 있다. 그러므로 내 생명보다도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역대상 16장 34절의 말씀 보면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하도다. 우리가 혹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혹 실수를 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는 그 인자하심, 그 인자하심은 영원하다라는 겁니다. 인간은 이랬다 저랬다 자기 기분 따라 행동하지만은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영원함이시다. 그래서 그분을 바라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영원하기 때문에 바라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시편 23편 6절의 말씀 보면 나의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얼마나 멋진 고백을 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짧디 짧은 인생에서 영원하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고 내가 이 세상을 떠나서 영원히 하나님의 집에 거한다라는 그 축복. 다윗은 그것으로 만족한 거예요. 육체적인 고통은 잠시 잠깐에 불과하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 주를 앙모하는 자는 영혼의 만족함을 얻습니다. 4절에서 6절의 말씀인데 5절의 말씀 보게 되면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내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내 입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양하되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주를 앙모하는 자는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주께서 모든 것을 채워주신다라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위로되는 말씀이에요. 우리 인간의 삶을 보게 되면 매일같이 반복되면서 근심 걱정해야 될 것이 있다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어떻게 살까, 그런 고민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진정 주를 의지하고 주를 앙모하고 주를 찬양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주시는 복이 있는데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은 것 같이, 육체적으로 골수와 기름진 걸 먹으면 얼마나 기분이 좋아요. 요즘도 뭐 사람들이 대접한다 하게 되면 고기 먹자. 그거 먹는 것이 잘 먹은 걸로 되기 때문에. 그런데 하나님을 찬양하면 바로 이렇게 육신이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같이 영혼이 만족하다라는 거예요.
우리 영혼이 만족해야 됩니다. 육체보다도 더 중요한 내 영이 만족할 때에 참된 평안과 기쁨이 있습니다. 내 영이 만족함을 얻어야 돼요. 시편 36편 8절에 저희가 주의 집에 살진 것으로 풍족할 것이라. 주께서 주의 복을 강수같이 마시오리라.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하나님 안에 있는 것이다. 시편 103편 5절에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해 하시사. 좋은 것으로. 이 땅에서 사람들이 좋다라고 생각하는 그것으로 하나님은 우리 소원을 만족해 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기 때문에 내 청춘으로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신다. 하나님 안에 있어야 활기가 있습니다. 나이는 상관없어요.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을 때에 활기찬 삶을 삽니다. 그래서 우리가 언제까지 이 땅에 살는지는 모르지만은 살아가는 날 동안까지는 하나님 안에서 만족함으로 활기찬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 누구 앞에서도 약해지거나 그런 것이 없이 강하게, 담대하게, 활기차게. 왜냐하면 하나님은 내 아버지시고 내 영혼을 만족해 하신 분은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하나님을 앙모하는 자에게 이런 영혼이 만족이 이루어진다라는 겁니다. 끝으로 하나님을 앙모하는 자는 주의 도움을 입습니다. 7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인데 7절의 말씀 보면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습니다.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거이 부르리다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땅에서 진정 나의 도움이 되는 분은 주님 외에는 없습니다. 인간이 인간을 도와준다? 물론 도울 수 있지만은 그러나 내가 원하는 것만큼은 아니에요. 그래서 나를 도울 수 있는 분은 누구시다? 하나님 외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앙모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앙모할 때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다라는 겁니다. 8절에 보면 나의 영혼이 주를 가까이 따르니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거니와 나의 영혼을 찾아 멸하려 하는 저희는 땅 깊은 곳에 들어가며 칼의 세력에 붙임바 되어 실랑의 밭이 되리로다. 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게 되면 그 수없이 많은 대적들은 다 멸망하게 돼 있다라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진정 하나님을 앙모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받고 있느냐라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래야만이 대적과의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시편 94편 17절 여호와께서 내게 도움이 되지 아니하셨다면 내 영혼이 벌써 절망 중에 처했을 것이로다. 하나님이 도움이 되지 않았다면 온영 절망에 처했을 것이다. 시편 121편 1절 2절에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로소이다. 눈을 들어서 산을 바라보는데 산이 나를 도와주는 게 아니다. 나를 도울 자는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시다. 시편 기자의 고백이 얼마나 신앙으로 다져 있는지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도 마찬가지예요. 오로지 하나님을 앙모하면서 살아갈 길 외에는 없다라는 걸 보여줍니다. 오늘 우리는 시편 63편의 말씀을 통해 가지고 오늘 하루도 또는 내일도 내 평생에 주를 앙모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는 참 그리스도인이 되도록 매일매일 하나님만 의지하는 귀한 성도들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